동안의 비결 대추의 놀라운 효능 여덟 가지와 부작용은? 한장 건강 증진. 대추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시키고 유해 물질 제거를 돕습니다. 이로 인해 변비 개선 및 예방에 도움이 되며 아미노산은 소화를 자극하고 장내 친화적인 박테리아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장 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간 기능 개선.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된 대추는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간 기능을 개선하고 급성간염이나 만성간염 등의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추는 포도당과 과당이 풍부하여 피로 해소 및 숙취 해소에 효과적이랍니다. 삼. 신경 안정. 천연 신경 안정제 같은 효과로 대추는 신경 안정과 불면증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대추에 함유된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폴리사카라이드 성분은 이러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사혈관 건강 향상. 대추에 함유된 베툴린 성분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계 및 뇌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P가 함유되어 혈압 조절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고혈압과 뇌졸중 같은 질환 예방에 유익하게 작용합니다. 오항암 효과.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대추에 함유된 베툴린산과 알피톨산은 염증 및 종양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육노화 방지 및 피부 재생. 비타민과 플라보노이드가 부드러운 피부 원칙에 도움을 주며 기미와 주근깨 같은 피부 미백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곱 골다공증 예방. 대추에는 뼈 건강에 좋은 칼슘, 망간, 구리, 마그네슘 등 미네랄이 풍부하여 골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덟 수족냉증 개선. 대추는 손발이 찬 수족냉증이나 생리통과 같은 여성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대추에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여 여성에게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작용. 과다 섭취는 몸에 열이 오르거나 체중 조절 방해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덜 익은 대추 섭취로 인한 복통이나 설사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소화 장애가 발생하면 대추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위 정보를 토대로 대추를 적절히 섭취하여 건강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